와씨.
뭐야? 내거 찍어 걸린 거 아이가?
와, 뭐 이거? 와씨. 오케이, 잘 잘라야겠다. 와, 절로 가려면 엄청 걸어야 된다. 요 산 타야 되네.
응? 응.
할 수 있도. 내 거도 할 수 있도. 오!
어머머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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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
<laughs> 뭐 있어?
몰라? 뭐가 있나?
챔질 안 했어.
나 너무 놀래가지고 <laughs> 세지 못했어. 어머머.
<laughs> 웃겨.
어머머, 너무 놀랬네.
옆에 지금 있다니까. 내 거야.
아, 깜짝이야.
입질 않는데. 채! 오, 왔다, 왔다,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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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기면 돼. 뒤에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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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자, 올리고, 올리고. 자, 그 수도 내리면서 감고. 자, 땡겨 올리고. 자, 감고. 잠깐, 잠깐, 내가 할게. 제발, 숭어. 아이씨. 아, 잡았다, 그래도. <laughs> 사장님, 저희 이거 숭어 안 합니다, 저희는. <laughs> 뭐, 한 대, 채. 와우, 좋아, 좋아. 해보이소, 해보이소, 해보이소. 천천히, 천천히. 자, 대만 들고 있어요, 들고. 자, 이제 또 들고. 버텨, 버텨, 그냥 버텨.
톡 치는데.
감시다, 이거는 감시 맞다. 이게 감성돔 전형적인 입질입니다.
오케이.
자, 이제 감고, 뽑아내고, 지그시 하면 됩니다. 오, 2자다, 2자. <laughs> 좋습니까?
네.
25 되겠다. 큰 거 잡아주세요, 큰 거.
오빠보다 내가 먼저 했다.
오,
근데 알겠다.
됐다.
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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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
맞지? 다르지?
어, 콕, 콕. 아까 숭어랑 다르네.
전형적인. 다르지, 다르지. 물이 안 가나?
응.
이럴 때 집중해야 된대. 안 갈 때.
집중.
전 집중 호흡. 물의 호흡.
오, 채. 버텨, 버텨, 버텨. 계속 버텨, 버텨. 버텨, 버텨. 숭어 같다, 숭어. 버텨, 버텨. 이제 힘이 빠졌다 싶으면 또 감고 올리고 쭉 뽑아내고.
아! 자꾸 들어가.
<laughs>
어.
어, 기다려, 기다려. 딱 떴을 때 떠야 돼. 예.
오케이.
와, 크다잉.
응. 내가 잡까?
나도 왔다.
뭐야?
숭어 같다 이거. 아, 숭어다 또. 숭어 같이다 이게. 뭘까요?
숭어.
꾹꾹거리긴 한데.
숭어. 숭어 꾹꾹거리더라.
<laughs> 숭어 꾹꾹거리는 거.
어.
<laughs> 감성돔인 척하는 숭어.
응.
어우, 감사합니다. 숭어 키로에 15,000원. 아까 3만원짜리 숭어.
이건 내 발받치는데.
어, 입질, 입질.
아, 진짜요?
대여해드리는데,
아, 진짜요? 아까 사장님이 내려주시고 가시길래.
예, 쓰시면 되는.
딱, 또 다시 한 번 더 감고, 한 번 더 감고. 자, 올리고 됐, 그만 감고. 됐어.
아, 아,
예, 줄 풀어 놔봐요. 오케이, 됐다.
아유, 무시리.
<laughs> 무시리, 무시리. 뭐야?
어,
잡았어. 오케이. 숭어.
아, 잠깐만.
대포알이다.
어, 무거워리.
와, 숭어. 자, 3만 넘다, 저거.
어, 너무 크다. 오빠, 이거 너무 크다. 와, 오지 마라. 아야.
와, 야는 진짜 크다.
어, 팔이야. 어, 팔이야.
와, 야, 진짜.
와, 무겁다.
와, 무거워라. 2kg 넘겠다, 이거.
빨리 사장님 드려.
뭐야? 또 왔어.
아, 나 저거 그만 잡고 싶다, 이제.
나 이제 관심 땡겨서 잘하는.
아, 숭어 너무 싫다.
아, 힘들어.
야, 그냥 바다로 보내줄까, 그냥.
손목이 나가겠다.
<laughs> 손바가지 나가겠어, 얘. 왔다. 제발 숭어 아니길, 숭어만 아니기를. 아, 이건 예. 감사히 맞아.
진짜가.
탈탈거린다. 와, 드디어.
드디어. 드디어.
좀 찍어 와이카노.
와씨.
뭐야?
오, 이거 숭어 제일 큰 거.
내거 찍어 걸린다요?
에레이 숭어 놈아. 와, 뭐 이거. 와, 씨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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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감사합니다.
와, 크다, 쌀도.
와, 씨.
감사합니다. 와.
감사합니다.
오늘 장어다.
와, 맨날 숭어 잡다가.
장어 됐다.
와, 씨. 와, 씨.
형님이 참도 한번 찍어줬어, 참도.
오, 놓치면 안 된다. 놓치면 안 된다.
널 큰일 난다. 참.
하나, 둘, 셋.
25 안, 아이.
42, 43?
44.
44?
예.
장난 아니네. 44.
Yes.
49.
아.